매일매일 저는 출차 전에 매일매일 멘트를 한번 이렇게 외치고 나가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, 안녕하십니까 고객님, IM택시입니다 이러면서 미소를 짓는 그런 노력들도 많이 하고 있고요.
요식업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. 이 경험이 지금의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된 부분이 있을까요?
아주 많이 됐죠. 요식업이라는 게 아무래도 서비스직이다 보니까 고객님 응대라던가 멘트 하나하나가 조금 접목을 많이 시키니까 도움이 아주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그럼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요식업을 그만두게 된 이유가 있어요?
예. 군대를 조금 늦게 다녀와서 군 입대 때문에 이제 기존에 하던 요식업을 그만두게 됐고요. 이제 군 전역 후에 이제 먼저 하고 계시던 저희 아버지의 권유로 IM택시를 하게 됐습니다.
그럼 현재의 삶에 만족을 하시는 편인가요?
IM택시를 좀 하고 나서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. 제 인생에. 아무래도 매일매일 새로운 이게 사람들을 만나는 직업이다 보니까
네.
한 번은 고객님께서 내리시면서 정말 너무 만족한다, 너무 친절하시다 하면서 진짜 너무 깍듯하게 인사를 하고 내리시길래 저도 질 수 없어서 같이 내려가지고 저도 같이 이렇게 인사했던 기억이 있는데, 그렇게 대우를 받다 보니까 저부터도 많이 많이 이렇게 변화가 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어,
조금 인성적으로라던가 좀 삶의 질?
음,
어디 가서 그런 대우를 많이 받아볼 수가 없잖아요. 서비스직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요구하는 사항, 고객님이 원하는 사항을 맞춰주는 게 저희가 맞춰야 되는 이 서비스직이다 보니까 기존의 요식업을 일할 때는 정말 감정노동?
네네. 네. 네.
그런 게 있었는데 이 IM택시를 하고 나서부터는 감정노동이 아닌 정말 이렇게 응대를 하면서 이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응대를 하면서 하기 때문에 제 자체에 좀 변화가 많이 온 것 같아요.
그 지니는 조금 생소했을 수도 있겠는데요. 지니가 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.
IM 지니가 아무래도 택시기사다 보니까 일단 택시기사에 관련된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 지리 공부, 뭐 교통 이런 법규 좀 공부를 많이 했고요. 자격증 취득을 하려면은 일단 저희가 적성 검사를 먼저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준비를 좀 했던 것 같아요. 뭐 일단 택시 택시 면허를 따기 위한 공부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초보자들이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고 하는 IM택시지만 그래도 택시이기 때문에 서울 시내 교통 상황이라든지 교통 지리를 좀 많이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관련해서 공부를 좀 많이 했고요. 매일매일 저는 조금 배운다는 느낌?
어,
아, 오늘은 또 이렇게 해서 깨달음을 얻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또 한 번의 공부가 되고 매일매일 저는 출차 전에 매일매일 멘트를 한번 이렇게 외치고 나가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, 안녕하십니까 고객님, IM택시입니다 이러면서 미소를 짓는 그런 노력들도 많이 하고 있고요. 아무래도 고객님이 제일 만족을 해야 되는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정말 뭐 하나 뭐 용모 단정이라든지 아니면 이 멘트 하나하나 고객님을 응대할 수 있는 이 멘트 자체를 조금 많이 연습을 하고 매일매일 하고 나가기 때문에 좀 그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너무